사회적 약자가 참여하는 부안형 푸드플랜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.
와, 기분 좋아지는 이 가을날 아주 매력적인 제가 부안에 찾아왔는데요. 마음 나눔 냉장고? 아니 이게 지금 웬일입니까? 이게 시끌벅적 이게 지금 이게 사람이요. 참 신기한 게 좋은 일에는 이렇게 자석처럼 끌리잖아요. 오, 오, 끌어당기는데요. 오, 이제 무슨 일이 있는지 한번 이걸 좀 살펴봐야겠어요. 오, 안녕하세요. 오, 좋은 날 있는 거 맞죠?
네, 맞아요.
예, 어우, 벌써 후끈후끈하네요. 마음 냉장고를 이용하실 분들이 많으실 텐데 그분들에게 뭔가 좀 따뜻한 메시지 한번 좀 보내주시면 어떨까요?
아, 부안 주민 누구나 음식을 나누고 채우는 그런 냉장고입니다. 전통적인 지역 공동체 나눔 문화가 확산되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. 아,
우리가 농사짓고 그것이 이웃들과 함께 나눈다면 그러한 마음이 모여서 그런 생각을 갖고 추진했습니다.
또 여기 안에는 왜 들어가시는 거예요?
우리 농산물로 지금 요리를 하려고 들어갑니다.
예.
같이 가시죠.
누가 요리를 해요?
제가 합니다.
여러분, 맛 한번 보시겠어요? 따다다다다다. 직접 이렇게 음식을 해주신다고 하니까 사랑의 왕관, 이제 모자를 한번 씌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예, 고맙습니다.
자, 그리고 정말 중요한 분이 계십니다. 잠깐 나와주세요.
저는 할매 반찬 팀장 김수미입니다. 잘 부탁합니다.
오, 일단 손맛은 옆에서 조금 이렇게 도움의 조미료.
네.
네. 첫 번째 오늘의 메뉴가
소야볶음이요.
네, 소세지 이제 야채가 딱 들어간.
네. 야채볶음. 네.
지금부터 첫 번째 요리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떤 순서대로 넣는 걸 보면 다 알 수가 있거든요. 이게 또 재료가 너무 중요하지 않겠습니까?
그러면요,
아, 여기 들어간 지금 이 재료들은 지금 어디서 공수해가지고 오신 거예요?
이건 전부 부안에서 생산한 농산물입니다.
아, 우리 부안의 건강한 식재료입니다.
예.
여러분, 지금 우리 노인회장님의 오, 지금 이거 뭐 요리하는 속도가, 야, 이 손.
연륜이 있는지 그럼 군수님 받되겠어? 그 잘해.
어, 너무 맛있는 냄새 나요. 이렇게 완성된 요리를 정확하게 맛을 보고 평가를 해주실 시식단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부안 군민을 대표로 해서 지금 나오셨거든요. 어, 시식 평가만 지금 몇 년째 하고 계시는 거죠?
처음이에요.
아니요. 시식의 그 결과가 여러분 공개가 되겠습니다. 예, 노인회장님 거.
연륜이 있으셔서 그런지 군수님 것보다 회장님 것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.
아! <laughs> 우리 노인회장님의 승리! 엄청나게 어려운 지금 요리가 이제 준비가 되어 있는데 자, 두 번째 요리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두 번째 요리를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. 우리 노인 회장님, 어, 지금 걱정되는데? 김밥에 들어가는 모든 채소가 부안에서 생산된 우리 농산물이거든요. 과연 모양과 맛은 어떨지. 젊은 친구들이 좋아하는 게 그 요생남이라고 해서 요리하는 섹시한 남자. 어. 아니 근데 너무 잘 만들었어요. 왜냐? 어, 박수가 지금 절로 나오네. 박수가 절로 난다. 자, 우리 시식단 두 번째 모양과 맛을 객관적으로 평가를 해주시기 바랍니다. 일단 똑같이 맛은 있지만 김밥의 생명은 사실 또 모양이잖아요. 이번 두 번째 대결은 군수님의 일 점 승리로 최종 평가는 무승부! 이제는 저희가 마음 나눔 냉장고를 꽉꽉 채우러 예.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빠바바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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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바밤 빰빰. 야, 우리 정성껏 만들어준 이 음식을 이제 냉장고 안에 네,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우리 이웃분들을 위해서 한 말씀.
우리가 정성을 다해서 만들었습니다. 우리 이웃들 꼭 맛있게 드시고.
몽땅 채워주시면은 몽땅 갖다 자실 수 있도록 고맙습니다.
음.
아유, 고맙습니다.
네.
텃밭할매 마음 나눔 냉장고는 대한노인회 부안군 지회에서 고령자 친화기업으로 운영하는 마실밥상에서 운영되고 있습니다.
앞으로도 로컬푸드 사업이 지역 먹거리 선순환 체계 마련에서 한 걸음 나아가 나눔을 실천하는 푸드 복지 사업으로 도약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누구에게든 열려 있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 여러분, 마음을 나눠요. 우후!
마음 냉장고
희망을 열어줘. 화이팅!
화이팅!
화이팅! 화이팅! 우후!